오늘도 아름다운 호주 시드니. 오늘은 좀 여유로운 일정을 보내려고 합니다. 여유로운 일정. 지금 너무 행군 왔어. 지금 내가 와가지고 너무 행군, 강행군. 점심이니까 afternoon bread. 자, 클럽 샌드위치와 soft roll 그리고 long black까지 여기서 먹을 계획입니다. 아니, 저기 넓은 자리 못 앉게 해가지고 여기 작은 자리에 앉았습니다. 요건 어제 한 개 구매했습니다. 이제 이경영 스타일의 어떤 cutie한 necklace까지 당장 실행해! 죄송합니다. 굉장히 맛있어 보입니다. 오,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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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자, 지금은 저기 있는 Sea Life 갑니다. Sea Life. 크라운 호텔이랑 view가 죽이네요. 이제 저기 Sea Life는 저기 소형 아쿠아리움인데 제가 저기 바로 이쪽에 살았거든요. 근데 바로 앞에 있음에도 비싸서 못 왔었지. 그때 뭐 삼만 원 정도 하는 입장료 아까워가지고 못 왔었어요. 이번에는 한번 가봅니다. Klook을 통해서 되게 저렴하게 구매해서 갑니다. Klook. Sea Life 입성. Ready to dive in? 안 돼요. 저는 무서워요. Get closer.
The sky turns gray against a fiery display of red and golden hues, like the day I felt for you. So what will you do when the sun begins to fall? I'm waiting here for you. Won't you answer my call? Don't you wanna get cozy with me?
We'll dive into a reverie.
얘들은 못 먹나? 어, 진짜 못생겼어요.
Oh, don't you wanna get close? We'll sail across an ocean.
그래도 뭐 개성이라고 생각하지. 아, 그래 그래. 아, 아, 그래 그래. 아, 아, 어, 예, 예. 오, 어, 카메라 의식하는 거 보소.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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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The wind, it chills you right to the bone, and soon we'll say hello to evening snow.
와, 바다 냄새가 장난이 아닌데요.
So what will you do when the air gets cold?
오, 가오리.
Won't you quicken your steps and hurry on home? Don't you wanna get cozy with me?
어, 가오나시 닮았다. 어, 이 친구는 그, 어, 많이 봤는데 바다표 봐.
Dive into a reverie.
바표.
Oh, don't you wanna get cozy? We'll sail across an ocean of sheep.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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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드디어 만났다. 상어. 와, 헐, 장난 아니야. 물리면 죽어 이거 그냥.
Oh, winter makes me sad, but with you to hold and have, as the days they get shorter, we have reason to get
펭귄 자는 중. 이 펭귄 물속에서 엄청 빨라요.
Don't you wanna get
아까 로켓처럼 날아다녔는데. 드디어 탈출. 인어공주와 샤크와 엄청 많네요. 탈출. 어, 바다 냄새 때문에 머리가 아파. 여기 배 위에서 밥 먹는 것도 있는데 이게 맛은 별로 그렇다 했어요. 그래서 그냥 안 하려고요. 온 김에, 여기 온 김에 저희 집 바로 저 뒤쪽이라서 그쪽 한번 가보려고요. 쉘리 스트리트라는 곳에. 지금 이제 해가 지는 중. 장난 아니죠. 이 제가 살았던 쉘리 스트리트 사십오. 제가 여기서 살았거든요. 그대로다. 들어갈 순 없지만 이 이번 때문에 아, 여기 살았어요. 에스엔에스에서 핫한 수박 케이크를 찾으러 갑니다. 수박, 박박 수박 찾아왔는데 다 비었어. 없어.
또 홍콩, 대만, 중국 음식을 좋아하는 저는 딘타이펑으로 갑니다. 큐알에서 하는 구조인데 어, 결제도 한꺼번에 해야 되고 일단 겁나 비싸요. 충격은 그 청경채 채소 이런 게 이만 원. 아니 이게 이 가격이 말이 되나? 이 작은 게 오천 원. 옛날에 주말에 항상 소주 먹으면 해장하러 오던 쌀국수집 파스테르, 여기 진짜 맛집이거든요. 찐맛집. 저는 이제 nice relaxing Thai 마사지 받으러 갑니다. 여기 이제 앉아서 받을 수 있는 발 마사지가 있어가지고. สวัสดีครับ. 마사지 받습니다. 한 시간 칠만 원. 해장 good. 다 받았습니다. 발이 근데 너무 아팠습니다. 뭐 꾹꾹 누르는 거 있었는데 어 핏줄이 왜 이렇게 올라왔지? 이거 건강에 안 좋은 건가? 지금 이제 저희 스튜디오 테디 십구 기 학생들이 종강을 앞두고 있어가지고 이거 제가 영상 촬영해서 풀이해 주기로 해서 기출문제 지금 이제 영상 촬영했습니다. 뭐 여행은 여행이고 일은 일이니까 공과 사를 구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드디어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근데 지금 이게 빛 때문에 그런지 되게 부자연스럽게 되게 이상해요, 색감이. 오늘은 사진도 좀 촬영하고 하려고 머리를 좀 했습니다. 계속 그냥 현지인처럼 추리하게 다니다가 오늘만 딱 이렇게 머리를 깔끔하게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맛있는 것도 먹고 후회 없이 하루를 보내고 가겠습니다. 일어나자마자 계속 지금 자소서하고 정신없이 일하다가 이제 점심이 훨씬 지나서야 나갑니다. 지금 한 뭐 한 시쯤 넘었거든요. 여기 현지 시간으로. 한국은 열두 시쯤 되겠네요. 다녀오겠습니다.
It was a cloudy day, stuck in a traffic jam.
여기는 달링허스트라는 동네 쪽이고 힙한 피자집이 많고 조용한 동네입니다. 여기가 동네가 되게 예쁩니다. 이게 다 색깔 맞춘 것처럼.
Could be so simple, taking the day away, making time for some loving.
어디가? 가지마. <laughs>
Put your son on replay. I'm watching an old time movie. Follow the clouds go by and drift in the sky. Things never fit to place if you stay so uptight.
마지막, 마지막 밤입니다. 여기 있으면 비행기가 진짜 많이 보이거든요. 어?
Don't know what to say to And things turn to the worse.
오, 이제
Remember
저쪽이 럭스 가는 게 럭스 천문대 지금 가는 중입니다. 천문대. 여기가 이제 럭스 초입구.
taking the day away, making time for some loving. Put your song on replay. I'm watching an old time movie. Follow the clouds go by
야, 야,
and drift in the sky.
야, 진짜 멋있다. 이거 뭐야? 장난 아닌데? 나 여기 왜 살면서 한 번도 안 와봤었지? 잊지 못할 겁니다. 제가 죽기 전에 또 시드니를 오겠죠? 분명, 분명 또 올 거라고 믿습니다. 다시 올 수 있도록 그날까지 열심히 최선을 다하며 하루하루 보내는 테디쌤이 되겠습니다.
I'm drifting the sky.